그때 이제 좋은 메뉴가 아유 보통 일이 아니죠. 그냥 그 정도가 좋고 또 하나 뭐라 그랬어?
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이러시면 곤란해요. <laughs> 그 영화배우 안성기 씨가 너무 화가 났을 때 이렇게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이런 사람한테 막말할 수가 없어갖고 하는 메뉴가 이러시면 곤란해. 그 두 가지를 제가 인상적으로 듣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수녀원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화가 나도 골 때리냐라든가 미치고 팔짝 뛰겠다든가 그런 말을 정말 안 하려고 하거든요. 수도사 이렇게 우아한 수도복을 입고 골 때리네, 미치고 팔짝 뛰겠네. <laughs> 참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맨날 기도를 해야 되고 화살 기도를 해야 되고 그래서 흉을 볼 때도 고운 말로 아, 그것이 그 사람의 전부는 아니다. 미쳐 미쳐 막 정서불안이야 미쳤어 미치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하지를 말고 이제 고운 말로 그 사람이 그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는 어떤 이유가 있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순하게 다 저희 어머니 돌아가신 어머님이 막 누구 흉 보고 싶고 막 그러고 누가 막 그렇게 하면은 어머님이 이렇게 거의 말려들지 않게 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아유, 누가 누구를 탓할 수 있겠나. 모든 인간의 마음 안에 뿌리 박힌 이기심이 문제라면 문제일까 뭐 그렇게 하셔서 <laughs> 저도 그걸 배워서 누가 막 수녀원에서 힘든 일이 있으면 누가 누구를 탓할 수 있겠나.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이 문제일 뿐이다. 그런 말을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하게 되면서 근래 제가 이제 박인희 씨, 박인희 그 친구 라디오에서 인터뷰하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제 짧은 덕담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말을 했어요. 모든 상황에 대해서 그래 그래 그렇구나 그래 이렇게 받아들이는 겸손과 두 번째는 힘들 때 아휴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려니 해야지 우리 마음 다 우리 마음 같지 않으니까 그러려니 해야지 이거 글자 들어가는 그거 마지막에는 힘들지만 그래도 웃어야지 <laughs> 그렇게 이제 제가 결론을 내면서 살아보고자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이제 카톨릭 문학상을 받으면서도 소감을 얘기하라고 그래서 나는 어린 시절에 아기 때 손님이 오면은 이렇게 막 손뼉을 치면서 아 좋다 좋다 맨날 그래서 신부님들이 넌 뭐가 그렇게 맨날 좋으니 그랬다는 말을 듣고 내 여생을 그 어린 시절의 기억을 되찾으면서 좋다 좋다 그래 그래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. <laughs> 제가 그렇게 소감을 말한 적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다음 순서로 넘어갑니다.
네.